서브 현재 1위, 속공 1위, 득점 2위, 공격종합 5위, 블로킹 8위에 올라있는 시몬 선수고요. 이민규 어디로 줄까요? 왼쪽. 수비가 되고 있는 우리카드입니다. 최홍석 다시 한번 밀어넣기 시몬. 자, 송명근 이어서 이민규가 연타로 처리. 기회는 우리카드입니다. 김광국 오픈 최홍석 다시 떨어졌고 시몬!
자,
시몬 해결사.
이런 부분이죠.
김정환의 서브가 잘 들어갔고 시간차 수비가 됩니다. 다시 시르뜸 시몬의 블로킹 득점. 완전히 틀어막은 시몬입니다. 1라운드 치르면서 시몬의 이 블로킹할 때 손동작이 아주 좋다 이런 이야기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신장도 있고 어깨를 보시면 폭도 있어요. 그리고
득점 중에 48득점이 블로킹 득점이었었고요. 다시 한번 시몬 대단하네요.
자, 지금은 뭐 시몬 선수 완벽한 타점이었거든요. 이거는 못 잡습니다.
네. 이제는 이 박진우 선수의 블로킹으로 재미를 봤던 우리카드 에이스입니다.
인이에요. 아, 네.
서브에이스. 이번 시즌 정규리그 서브 득점 1위에 시몬. 9대9. 자, 시몬. 아, 시몬 괴물 맞네요.
이게 타점이 떨어지는데 올려서 바로 때려요.
아, 그렇군요.
지금 이건 블로킹 손끝도 안 맞는 거거든요.
네, 김정환의 서브 연타 조국기. 박명우가 오른쪽 시몬에게. 자, 정민수 높이 떴고요. 시속공 블로킹 득점.
자,
시몬의 오늘 첫 번째 블로킹 득점이 나왔습니다. 자, 길게 정민수, 김광국, 이번에는 김정환, 시몬의 Recieve, 그리고 시몬이 후위에서 블록아웃.
바로 이것이 시몬의 힘이에요. 자, 보시죠.
자, 다시 한번 보죠. 여기서 김정환, 시몬,
자, 저 표정. 이것은 반드시 성공을 시키고 말겠다는 의지의 표현이거든요.
그리고 돌아 나오면서 탄력을 이용한 라이트 후위 공격.
네.
정민수, 최홍석 다시 막혔고 2단 최홍석 밀어넣기. 기회는 OK저축은행 송희채가 뽑아줬고, 아, 시몬 별명이 시몬스터인데 시몬스터 이 별명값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경기가 안 되는 거죠. 네.
시몬! 자, 시몬의 이 공격이 제일 무섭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운데로 끌어들어오는 공격 없잖아요.
그렇죠.
자, 사실은 그 하기 어려운 일인데 다시 또 블로킹 득점.
아, 시몬. 지금은 시몬 선수가 제대로 점프도 하지 않은 상태예요. 상대를 충분히 압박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거의 서서 잡았어요.
1대1 블로킹.
네.
짧게 조진구 리베로, 김광국 백어택 다시 득점.
아, 시몬.
시몬의 연속 가로막기.
괴물 중에 괴물이에요. 안 되는 게 없습니다.
그렇네요.
네. 서브 좋고요.
송희채 백토스 시몬, 믿을 건 시몬.
아,
25대 20.
왼쪽에서 자, 잡아냈습니다. 유브로키 시몬의 백어택
아,
포인트.
늘 거기서 고비를 못 넘죠.
자, 끝낼 수 있을지 OK저축은행 시몬 송병일 갖다 댔습니다만 경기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네.
15대 10 세트스코어 3대 2로 안산 OK저축은행 러시앤캐시가 대역전극을 펼쳐내면서.